아휴, 내가 오죽하면 사장님한테 돈 20만 원씩 줄게 좀 구해달라고. <laughs> 사장님, 대한민국에 찾으러 다녀도 없을걸요? <laughs> 없어요. 옛날 키가 제일 좋은 거예요. 돌리는 게.
맞아.
<laughs> 돈도 싸고 그게 제일 나은 거예요. <laughs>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.
아무나 그건 깎아서 안 수 있다고.
그렇죠.
도장 가게 가면 다 새겨.
그렇죠.
예.
예.
도장 가게.
예.
열쇠 가게.
아니, 몇 킬로 타지도 않았네요.
네, 안 탔어요.
와.
예.
<laughs> 4만 킬로.
4만 킬로 조금 탔을 거예요.
길도 안 들였는데요?
예. 그랬어요.
길도 안 들였어요.
안 타고 다녀요, 저는 별로.
아, 뭐 공사하시는 것 같은데?
아, 공사는 하는데 매일 없어요.
예. 아.
기계예요, 기계.
아.
일이 없어요.
일이 없어요?
예. 17년부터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예.
차가, 쌍용차가 좋기는 차가 좋아요.
아, 좋죠.
현대차보다.
저 좋으니까 나 이거 했는데 싸고.
예, 현대차보다 좋긴, 예, 현대차보다 좋은데, 이게 문제야. 근데 쌍용이 죽어버리면 안 되거든. 저놈들이 완전히 독점하니까 완전 개판 5분이에요, 막.
어.
개판 5분으로 만드는 거예요, 차를 그냥. 예? 뒤지단 말이에요.
쌍용도.
아니요.
어, 현대.
현대놈들이. 그러니까 이 쌍용을 망하기를 기대해요, 쟤들은.
음,
<laughs> 다 분놈들이라니까요. 아휴, 국민들이 호구예요, 호구.
맞아요.
예.
소비자만 골탕 먹는 거죠.
쌍용이 차도 좋게 만드는데도 싸잖아요. 근데 쟤들은 폭리를 얼마나 취하겠어요.
예.
그러니까 너무 폭리를 취하는 거예요, 쟤들도.
또 수출을 또 많이 하잖아요. 수출.
해외 가면요, 그랜저 사면 소나타를 선물로 줘요.
예.
미국 가면.
음, 음,
제네시스 사면 소나타를 선물로 준대요.
쏘나타.
<laughs> 선물로. <laughs> 말 다 했죠? <laughs> 약한 사람들은 미국에서 차를 갖고 들여오는 사람이 있어요.
음, 싸니까.
싸니까. 3천만 원이면 사요. 우리나라 5천만 원, 6천만 원 가는 거를.
그렇지.
반 가격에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웃긴 거예요.
1600-1304입니다. 감사합니다. 코란도 스포츠. 제가 이거 하나하나 할 때마다 피가 말라가요.
<laughs> 더 받고 팔아야 되겠네.
<laughs> 말라가지고.
점점 갈수록.
에이, 그러면 안 되죠.
안 되죠.
없어요. 이거 없어요, 이거. 뭐. 이제 한 두 번밖에 안 나와서 이제 못해요, 이제. <laughs> 이제 그 뒤는 이제 못해. 갖다 버리니까 차를.
이거 하나 때문에 차가 못 돌아가겠네.
예, 1600-1304입니다.
결국.
감사합니다.